음, 저는 오늘 마음이 좀, 어, 들떠 있어요. 어, 우리 거고교회 식구들과 로마서 이야기를 한다는 데 있어서 제가 조금 들떠 있습니다. 어, 제 실력이 에, 공부는 참 많이 했습니다. 아, 육십일 년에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의 로마서 강해를 시작해서 아, 참 많이 오십 년을 넘게 했네요. 육십 년 가까이 했네요. 그런데도 제가 누구한테 뭐를 설명하려면 그 설명할 때에는 어떤 그 학자들의 연구한 그 어떤 그 증거를 대야 된다 할까요? 근거를 대야 되는데 그게 제가 부족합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참 그 천구백 년대 이후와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좋은 학자들의 책이 나와서 제가 생각해 왔던 것이 어, 틀린 생각이 아니라는 그런 자신감은 섰어요. 그거 없더라도 아, 제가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요. 로마서를 공부하고 공부하다가 원경선 이사장님한테 이렇게 여쭤봤어요. 선생님, 로마서에 나와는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그러는데 그 의롭게 된다는 말은 그냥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 지금까지 제가 읽은 거 다 그걸로 설명이 안 돼요. 그냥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사장님이 그래, 그거 아가페야 그러시더라고요. 아, 거기까지 가는데 제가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그, 그걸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때는 우리 같은 로마서를 공부하는 사람들과 우리 교인들과 얘기할 때는 또 삼십 년이 걸렸네요. 제가 그렇게 깨달았다고, 어, 어, 가르치는 사람은 함부로 말할 수가 없어요. 어떤 학자 세계에, 우리 양심 있는 특히 학자 세계에 그 연구를 통해서 내가 생각한 것이 틀린 것이 아니다. 이런 이제, 에, 그 확신이 서야, 어, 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야 그 뭐라 그럴까요? 헛소리를 하는 목사들이 목사가 되지 않는 거예요. 많은 그 기독교의 진리에서 벗어난 또는 진리처럼 보이는데 약간 곁길로 보이는 그 헛소리를 하는 분들이 전부 다 나름대로 깨달은 게 있겠지만 그것을 그 선배의 그 우리 신앙의 선배들과 또는 학자들의 그 검증을 거치는 일을 무시하고 해서 가다 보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아마 이단은 그렇게 나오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어, 조심스럽게 에, 그 다시 천구백삼십 년에 이사, 이사장님도 그래, 의인은 아가페야 그러신 것을 제가 삼십 년이 지나서야 아, 이제 에, 그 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그럴 때 그 의인은 아가페라고 하는 음, 그 아주 훌륭한 신학자들의 아, 충분한 그 이제 에, 그 연구 결과를 어, 접할 수 있게 되어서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 그 출애굽기와 신명기를 여러분들이 열심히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원고에 써서 보냈어요. 신명기 그 삼십이 장을 읽어오라고 그랬는데, 시간 내서 출애굽기, 신명기, 뭐 레위기, 민수기도 좋지만은 그건 그 다음이고, 일단은 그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이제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는 그 로마서 이해에 도움이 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숙제하고는 내줬어요. 원고를 보시고 숙제 꼭 하세요. 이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모세에게 준 하나님의 그 십계명을 비롯해서 그 명령과 규례, 세부, 소위 말하면 헌법으로 말하면 그 이제 헌법, 명령, 규칙, 조례, 법에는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준 것은 십계명이 있고 그 밑에 명령, 규칙, 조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거를 지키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다. 그걸 지켜야 된다. 그런데 그 시대에 다시 말하면 그 애굽에서 어, 탈출해 가지고 시내산에서 왔을 때에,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어, 그 이제 오시기 전 약 천이백여 년 전, 뭐 연대는 정확하게 말할 수 없지만 하여튼 천, 아, 몇백 년 전에 준, 그때 준 그 말씀이 글자 그대로 계속 전해지면 안 된다. 그 정신이, 그 본 뜻이 전, 전해져야지, 그걸 지켜야지 하는 겁니다. 아, 우리 전통을 지키는 데에는, 우리에게 전해진 전통을 지키는 데에는 아, 그냥 글자 그대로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예수님을 죽이는 겁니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대제사장들과 당시의 바리새파 사람들의 전부는 아니겠지만 일부와 일부 학자들과 이런 사람들이 예수 죽인 사람들은 그 전통을 어떻게 대하느냐? 글자 그대로 지켰어요. 그래서 그 본 정신, 그 하나님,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어떤 그 마음을 읽지를 못했어요. 그 예수 죽인 거예요. 그런 전해진 신앙 역시 그거는 그 언어로 전해지거든요. 그 언어로 문자로 전해진, 바울의 말을 빌리면 문자로 전해진 그것을 글자 그대로 죽이는 것이 예수 죽이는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드는 신앙이에요. 율법의 그 어, 언어로 전해진 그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 놓는 거예요. 그런데 에, 이제 예언자들, 구약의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그 모세에게 준 그 계명, 법, 이래라 저래라 하는 그것이 에, 가지고 있는 그, 하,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때 그때 읽었어요. 다윗 왕조 시대에 다윗과 솔로몬의 그 뒤를 이은 왕들이 잘 못할 때에 그 속에서 그걸 읽었어요. 그건 아니다. 그건 모세에게 준 하나님의 법에 어긋난다. 이걸 읽을 수 있었어요. 나라가 망한 다음에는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살면서, 아, 우리가 그 우리 민족이 상하 모두 왕이건 백성이건 모두가 우리 그 전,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해준 그, 아, 그 모세의 그 법을, 가르침을, 그것을 글자 그대로만 지키려고 했지, 또 글자 그대로 지키지도 못했지만은 잘 믿는다 그러면 그 글자 그대로만 지켰지, 그것을 준 하나님의 본 마음을 우리가 읽지를 못하고 잘못했다. 그래서 망했다. 되돌아가자. 그래서 그 모세의 받은 율법, 앞으로는 토라라고 부르겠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기에 담긴 그 하나님의 말씀 토라라 그러겠어요. 이 토라를 제대로 지켜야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우리를 건져내셨듯이 이 포로 생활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거다. 그렇게 그 이제 한 거예요. 그렇다면 전해진 전승의 새로운 의미를, 잃어버렸던 의미를 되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전해준 거예요. 바울은 그 전승을 전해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좋은 그, 어, 생각, 이데아, 정신, 그것은 전해받으면 자기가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그것을 새로 읽고 새 의미를 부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부여한 새 의미를, 찾아낸 새 의미를 다음 세대에 전제, 전해주는 거예요. 그럼 다음 세대는 또 그 자기의 상황에 맞게 바빌론의 시대에 선배들이 전해준 그 전승을 그 다음에 페르시아 시대에, 로마 시대에 맞게 다시 또 그 선배들이 찾던 그 길을 따라서 더 깊고 깊고 깊이 이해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전승은 그 깊이가 끝이 없어요. 그래서 그 전승의 깊이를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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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자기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읽고 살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바울의 말을 말을 빌면 돌에 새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내 마음속에 새긴 하나님의 말씀이다. 육체에 받은 할례가 할례가 아니다. 마음속에 할례를 받아야지. 그 엘리야, 예레미야가 했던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은 어, 그 꼼꼼히 제가 보내준 원고를 읽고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은 아, 슬퍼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아담과 이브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그 다음에 여인에게는 네가 해산의 고통을 치러야 된다. 남자는 땀을 흘리면서 밭을 갈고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다는 그 벌을 내리신 다음에 그 벌을 내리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도 여인이 해산의, 여인의 해산의 고통을 몸소 지시면서 인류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해산의 고통을 치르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슬퍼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도 진통을 겪고 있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저 위에 앉아가셔서 어 하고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얼마나 슬펐던지 그 하늘이 캄캄해지고 하나님이 눈을 감으셨다 그래요. 그게 하나님입니다. 슬퍼하시는 하나님. 타락한 아담과 이브 때문에 기뻐할 일이 없으셨던 하나님. 모세에게 법을 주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줬는데도 그들에게 건설하라고 하는 평화와 정의와 사랑의 나라를 건설하지 못하고 평등의 나라를 건설하지 못하고 다, 다시 작은 이집트를 만든 그 유다 왕국을 보고 슬퍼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슬퍼하신 하나님은 벌을 내릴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바빌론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한 번도 웃으신, 웃으신 일이 없는 슬퍼하는 하나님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물려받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어, 모세가 아, 그 송, 금송아지 때문에 백성들이 죄를 지어서 이 백성 싹 없애고 다 죽이고 네 자손으로 새로운 내 백성을 하나 만들어 줄게 할 때에 하나님 차라리 내 생명체 나를 지어 주십시오 하고 울었던 겁니다. 그 울음을 바울도 로마서 구 장에서 웁니다. 내 동족을 위해서라면 내가 그리스도의 뜻을 떨어져 나가도 좋다 하고 웁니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신앙은 하나님 내 민족을 위해서라면, 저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거창 고등학교를 위해서라면 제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떨어져 좋습니다. 천당 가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떨어진단 말은 제가 지옥 가도 좋습니다. 그 말입니다. 자기가 속한 공동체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지옥 가도 좋습니다. 내가 지옥 가는 대신에 내 민족을 살려줄 수 있으면 살려주십시오. 이런 슬픔이 기독자의 근본 정신 자세, 그의, 그를 지배하는 음, 소위 말하면은 그 정서입니다. 성서에 예수님이 두 번 우셨다는 기록은 있지만 한 번도 울으셨다는 기록은 있지만 우셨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배반한 우리 때문에 슬퍼하시고 돌아오지 않는 우리 때문에 슬퍼하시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에 슬퍼하시는, 그래서 마태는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하나님은 우시는 기다리시는 아버지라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어, 예수 믿었다고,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좋아하는 거. 저도 젊을 때 그랬어요. 어, 저도 육십일 년에 아, 내가 죄가, 죄 용서받고 구원받았다. 어, 로마서 오 장에서 팔 장을 읽고 그걸 깨달았을 때 얼마나 기뻤던지. 그, 그 기쁨이 나의 신앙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오랜 동안 난 그 기쁨에 취해서 참, 아, 지금 생각하면 불사, 아, 부끄러운 생활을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탱해 주는 것은 구원받았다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 믿고 복받았다는 기쁨이 아니라, 아! 내가 속한 공동체, 나, 나라와 민족, 내 교회, 내 학교가 하면서 늘 슬픔에 잠겨 있는 데서 우리는 예수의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슬퍼하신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그런 은총이 우리 거고교회 형제 자매들 위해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